네, 소토 레귤레이터 어저께 받았습니다. 캠핑 브루스에다가 제가 예약을 해놨는데 어저께 왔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찾아와서 어, 부속품, 액세서리 몇 개 연결해 놨어요. 개봉은 어저께 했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델명부터 이렇게 보세요. 에스티 삼일공이라고 써있죠? 예, 이거 블랙입니다. 은색하고 블랙하고 두 가지 있는데 블랙으로 주문한 게 도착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설명서 들어있고요. 간단하게 이런 파우치, 나일론 파우치 들어있고요. 네, 이 패킹 사이즈는 요만했습니다. 요거 방열판이고요. 이렇게 움직이면 고정이 됩니다. 덜렁덜렁 거리지 않고 이렇게 뻣뻣하게 이렇게 이렇게 다리는 네 개 있고요. 이렇게 그냥 피면 펴집니다. 그래서 딱 하고 락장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접을 때는 여기 밑에 각자 다리 밑에 스프링이 하나씩 달려 있어요. 이렇게 누르게 하나씩 따로따로 네 개가, 다리가 네 개죠. 이렇게 눌러서 접어도 되고요. 네. 그리고 밑에 일일이 안 눌러도 살짝 살짝 들어 올리면서 들어 올리면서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주시고 이 방열판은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어요. 예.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 있죠. 툭 떨어지지 않고 예, 이렇게 되는 거고요. 무게는 한 삼백오십 그램 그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 다리 밑에 보시면 제가 어저께 조립을 해놨는데 다 끼워놨어요.
소리가 나질 않습니다. 바닥에서 지직직 끌리는 소리가. 고무 있죠, 요거. 고무를 끼게 돼 있어요. 빨대같이 생겼는데 길이가 요 정도 돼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잡아 끼는 겁니다. 요게 좋더라고요. 껴보니까 착 움직이지도 않고 착 붙어가지고 또 끌 때 소리도 안 나고. 음, 요거는 따로 이렇게 구입을 하는 겁니다. 어시스트 세트 그래가지고 요거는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다리에 고무 끼는 거 요거 네 개 들어있고, 다리가 네 개니까. 그리고 점화 버튼, 그리고 가방, 이 안에 보이는 가방 탄 색깔이에요. 이게 점화 버튼이 왜 있냐면 요거를 안 끼면 이렇게 누르게 돼 있어요, 스위치가. 그럼 가스통을 붙잡고 누르려고 그러면 이게 밀린다고요. 잘 안 돼요. 가스통을 붙잡고 두 손, 왼손으로 이렇게 밀어야 돼. 근데 지금은 이렇게 내리기만 하면 됩니다. 밑으로. 한 손으로. 예. 그래서 이 액세서리에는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어시스트 세트 그래가지고 이건 따로, 따로 구입한 겁니다. 예, 요거 액세서리고요. 음, 소토 요거 레귤레이터가 액세서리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 용암석 같은 거 돌판으로 네모난 거 고기 구워 먹는 것도 있고, 바람막이도 있고, 미니 테이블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요거 그리고 요거는 부탄가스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 레귤레이터는 가스 잠겼나 확인하고, 네, 방열판으로 내려주고. 요게 특징이 뭐냐면 딴 스토브하고 다르게 이 잠금장치 이걸 두 바퀴 돌려 주셔야 돼요. 그래야 소리가 좀 납니다. 가스 새는 소리가. 예, 이제 났네요. 예. 예. 삼백육십 도로 두 바퀴니까 한 네다섯 번은 이렇게 해줘야 돼요. 요거 화구 보여드릴게요. 조그맣지 않습니다. 화구가 좀 괜찮은 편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화구가. 화력도 좀 센 편입니다. 최대한 높여서 한번 틀어볼게요. 예, 최대치입니다. 이게 화력이 엄청 세네요.
이 점화 버튼이 밑으로 한 번만 손가락만 툭 내리면 되니까 편하긴 하네요. 근데 여기 단점이 있더라고요. 어저께 조립하다 보니까 이렇게 미는 것보다는 훨씬 편안한데 요 플라스틱이 여기 있는데 요게 좀 장난스러워요. 장난감 같아요. 금방 고장 날 것 같아요. 보니까 그냥 쇠로 이렇게 니은자로 만들어 놓으면 고장이 안 날 텐데 플라스틱하고 여기 철사하고 따로따로 이렇게 연결하게 되는데 잘 빠지겠더라고요. 그거 조심하시고요. 요거 연결하실 때는 요거 빼셔야 돼요. 가스 조절하는 레바. 그리고 뺀 얘는 일로 쑥 집어넣어야 됩니다. 끝까지 쑥 집어넣어야 돼요. 여기 벽에 닿을 때까지. 요 나사 풀른 년에 요 조그만 나사가 하나 위에 고정이 돼 있어요. 십자 드라이버로 풀르신 년에 쑥 집어넣고 조이고 요거 다시 끼시면 됩니다. 요거 손잡이는, 가스 조절하는 손잡이는 어떻게 빼는 거냐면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이렇게 벌리면 됩니다. 벌려서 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탁 껴지는 거예요. 요거. 예. 여기 구멍에 다가 있는 거기 때문에 위아래로 이걸 벌리시면 됩니다. 요거 가스 조절하는 거. 그리고 첫 느낌은 제가 스노우피크 거 이거, 이거 쓰다가 야엔 스토브 렉이죠. 스노우피크. 요거 딱 보니까 느낌이 좀 더 단단하다 하는 느낌이 들어요. 무거운 냄비 올렸을 때 더 버티기가 좀 강하지 않나. 다 장단점이 있겠지만 좀 그런 게 있고, 디자인이 요것도 이쁘고 뭐 요것도 이쁜데 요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큰 냄비 같은 거 올리려면 이제 올려볼게요. 시에라컵 작은 거, 예, 작은 거 올라가고 큰 걸로 한번 올려볼게요. 지금 무게가 꽤 나갑니다. 이 안에 지금 여러 개가 겹쳐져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 안정적입니다. 그 대신 이제 툭 쳐서 떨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툭 쳐서. 무게는, 냄비 무게는 하중은 굉장히 좀 강한 느낌이 있어요. 그 밑에 또 고무를 끼워 놓으니까 움직이질 않습니다. 이게 좋은데요. 점화 버튼 같은 경우도 편하긴 하지만 요게 마음에 드네요. 더 소리도 안 나고 탁 움직이질 않아서. 그래서 이 다리 냄비 받침대는 넓은 편은 아니다. 하지만 견고하다. 무게에는 강하다. 좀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거의 이런 거는 그냥 쓰시는 분들이 없어요. 소토에서도 나오지만 요 탑앤탑에서도 잘 나왔습니다. 거의 퀄리티가 차이가 없어요. 탑앤탑, 예, 미니 쿠커 스탠드입니다. 요거 디자인도 괜찮고요. 만, 만, 만듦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날카롭고 그렇지 않아요. 단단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요거 전용으로 딱 나온 겁니다. 예. 미니 스탠드에 탑앤탑에서 나온 거 얼마든지 착착 올라가죠. 예, 아, 안정감 있게 조그만 것도. 예. 그래서 이 소토 레귤레이터 사시는 분들은 요거 거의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좋아요. 딱 맞게 여기에 나온 겁니다. 전용으로. 높낮이 조절이 되지도 않는데 요거 전용으로 나온 거라 아주 기가 막힙니다. 요거는. 예, 이렇게 요거 쓰시면 좋고요. 그리고 요거 어저께 제가 하면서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요 어시스트 세트 사시면 요 고무는 굉장히 좋으네요. 껴보니까 요거 마음에 쏙 들어요. 소리도 안 나고 착 붙어 가지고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지익직 소리도 안 나고 이런데 끌어도. 면봉으로, 기우비는 면봉으로 종이컵에 식용유 조금만 따세요. 여기다 이렇게 바르세요. 쭉쭉 면봉에다 식용유 발라서 이렇게 다리에 바른 전에 이렇게 그냥 막 끼지 마시고 좌우로 돌리면서 끼세요. 그럼 쑥 잘 들어갑니다. 요것도 로고가 있습니다. 바깥에 고무에도 고개 바깥으로 향하게 요 정도까지만 끼시면 돼요. 돌리면서. 그래서 호스가 요 정, 요만한 게 네 개가 들어가 있는데 다리에 끼는 호스가 반은 굵고 반은 얇게 되어 있습니다. 굵기가 일정하지 않아요. 얇은 쪽부터 껴주셔야 돼요. 예, 요게 얇은 쪽이 여기까지 되어 있고 여기는 좀 두껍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얇고 고무가 여기서부터 좀 두툼해요. 두툼한데 로고가 써 있습니다. 식용유 면봉으로 바르셔 가지고 이렇게 돌리면서 끼세요. 그래야 잘 들어갑니다. 요거는 나사 풀러서 요거 빼고 손잡이 빼고 쑥 집어넣고 다시 조이면 됩니다. 그리고 가방은 뭐 간단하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네, 간단해요. 이 소토에서 보면 이런 소품들이 많아요. 장사쓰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이렇고 다음에 요거랑 이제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스노우피크 겁니다. 야엔 스토브 레기. 요건 제가 많이 써봐가지고 잘 알아요. 이게 점화장치가 요거는 본체에 있는 게 아니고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라이터처럼 탁탁 튀겨주는 거예요. 화구 입 근처에다 대고, 그리고 가스하고 본체하고 연결하는 요 관입니다. 요 브릿지인가? 그래서 요거는 특징이 이겁니다. 이렇게 달라요. 이렇게 피게 돼 있어요. 그냥 슉 한 바퀴 돌리면 쭉 따라옵니다. 접을 때는 이렇게 같이 접고, 하나 피면은 나머지가 따라서 쭉 펴집니다. 이게 굉장히 넓어요. 이게 특징이에요. 백팔십 정도 됩니다. 요게 이거랑 비교를 해보면 이게 넓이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예, 이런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다리하고 여기 파이프관이 알루미늄. 그리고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요 고무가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빼시고 여기다 이렇게 끼시면 되는 거예요. 예, 요 가스 연결은 요게 밑으로 땅바닥 쪽으로 가게 해서 조이시면 돼요. 예, 이렇게. 그래서 요건 다리 길이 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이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여기. 그래서 요거는 이소가스가 들어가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보세요. 백십짜리, 이백오십짜리 요 두 가지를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백십, 이백오십. 요거 제일 큰 거 있죠? 요거 이거는 못 씁니다. 이거는 장착이 안 돼요. 이소가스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두 가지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높은 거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장착이 안 됩니다. 높이가 안 맞아요. 그래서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리가 두 개죠. 다리가 하나는 여기서 가스통이 받쳐주는 겁니다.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요게 좀 움직여서 바닥이 지금 평평하지 않은데 약간 곡선진데도 균형을 잘 잡아요. 요거 때문에. 그리고 하중은 생각보다 약하게 생겼는데 굉장히 강합니다. 어지간한 무거운 냄비도 잘 버틴 게요. 약할 것 같은데 그 볼펜 자루 같이 생겼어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는 조금만 열어도 가스가 나옵니다. 이게 돌려서 살짝만 돌려도 가스가 나와요. 화력은 비슷비슷합니다. 두 개가. 가스가 뭐 얼마 없어서 조금 좀 약한 느낌이 있는데, 요건 특징이 요 이그나이트가 따로 되어 있고요. 본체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좀 저거보다 좀 가볍고요. 요 하고 비교해 드릴게요. 접어서 요거는 가운데가 요렇게 생겼고, 요건 전부 돼 있고요. 그죠? 이건 전체가 동그란 데가 다 구멍이 뚫려 있고, 요건 바깥쪽으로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 보면 글쎄요, 뭐 디자인 차이이기 때문에 어떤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 없고, 이게 좀 무게감이 있고, 그 대신 요거는 알루미늄이고 만듦새가 굉장히 정교합니다. 요런 데 보시면 굉장히 정교하게 되어 있어요. 만듦새가. 딱 만져보면은 이렇게 좀 갖고 싶은 느낌이 좀 들고, 이거는 저는 이렇게 보면 디자인이 이쁘더라고요. 부탄가스가 거미가 앉아 있는 것 같고, 또 장점이 뭐냐면 또 장단점이 다 있죠. 부탄가스라 겨울에 좀 약한데 또 가스를 구하기가 쉬워요. 갑자기 어디 멀리 지방 가서 가스가 떨어졌을 때 부탄가스는 시골 아무 구멍가게만 들어가도 다 팔거든요. 이거는 흔하게 슈퍼에 들어가도 있고, 이소가스는 진짜 이거는 뭐 캠핑 전문점이나 가야 있기 때문에 가스가 갑자기 떨어지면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무게는 요게 좀 가볍고요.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게 좀 더 무겁고요. 요게 한 삼백오십 그램, 버너가 요게 스토브가 요게 한 이백이십 그램 정도 나갑니다. 그래서 가스는 두 가지 들어가고 요건 부탄가스만 들어가고, 예. 뭐 가격은 요게 조금 더 나가고요. 근데 뭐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단단하고 요거 이쁘더라고요. 요거 스탠드, 아까 그거 스탠드 딱 갖다 해놓으니까 이거 한번 씌워 볼게요. 그리고 여기다가도 이게 레귤레이터 소토 전용으로 나온 건데 여기 맞을런지 한번 얹어 볼게요. 예, 이것도 뭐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가 살짝 닿아요. 여기가 여기가 살짝 답니다. 예, 약간 다리가 들뜨는, 이렇게 들떠요. 그래서 요거는 레귤레이터 전용이다. 그래서 저는 캠핑 가가지고 어떻게 쓰냐면 보여드릴게요. 네, 요걸로 거의 썼습니다. 좋더라고요. 이거 옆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다리 조정, 높이 조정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칠 단계로 다리 조정 되어 있습니다. 높이. 요게 좀 얕게 되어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여기 오더 여기다 냄비 올릴 수 있게 이렇게 하나, 둘, 그리고 막혀 있는 게 또 두 개 들어 있습니다. 여기 이건 냄비 받침대로 쓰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쓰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써봤어요. 냄비 같은 거 여기다 항상 올려놓기도 좋고 부피 차지 안 하고 여기다 놓을 필요가 없고, 여기다 올려놨다가 뜨거우면 일로 놨다가 다시 이쪽으로 놨다가, 그리고 이게 더 늘어납니다. 테이블이 네 개가 다 올라가요. 현재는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더 벌어집니다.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 테이블 디자인도 괜찮고 텐트 안에서 겨울에 테이블 위에다 올려놓고 쓰기 딱 좋다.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유사 제품이 요즘 또 나온 것 같더라고요. 비슷하게 은색으로. 요거는 제가 구입한 지가 오래됐는데 요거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이거 살만해요. 그래서 이렇게 높이 조절도 칠 단계로 되지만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났다 합니다. 보세요. 이렇게 줄었죠? 잡아 뽑으면 이렇게 뽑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네 개가 다 올라간다. 최대한 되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리는 요거 빼가지고 여기 옮기면 되는 겁니다. 요거 뭐 케이스도 괜찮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 망이 이뻐가지고 가격도 싸고 두 개인가 샀습니다. 여기다 뭐 이소가스나 가스통 자꾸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망으로 돼 있어서 보이고 색깔도 이쁘고요. 카키색으로 해놨는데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다이소에서, 스타필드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 좋더라고요. 이런 거, 이런 거 통째로 놓아도 눈에 잘 띄고 가스, 부탄가스, 이소가스 놓으니까 참 좋더라고요. 뭐 마음에 드네요. 지금 만져보니까 네, 레귤레이터 블랙으로 하니까 이쁜데요. 예, 요거는 꼭 끼시기 바랍니다. 요거, 요거 굉장히 좋아요. 점화 버튼은 라이터로 그냥 붙여도 되지만 이거는 딱 끼니까 움직임이 없네요. 소리도 드륵드륵 소리 안 나고 바닥에 끄는 소리가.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